어제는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지금은 태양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앞 항구, 그리고 행동대장 칠갑이. 가자! 가비. 저 멀리 바다가 보이는데 칠갑이가 무서워서 그런가 안 가. 줄행랑 치기 시작했다. 갑자기 만난 백구들 눈썹이 그려졌어. 칠갑이. 네, 저는 지금 남원 등대 쪽에 와 있습니다. 어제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드디어 날씨가 좀 좋아졌고, 근데 파도가 지금 세요. 우와 우와 무서워. 저기서는 못 살아남는다. 지금 제주도 온 지 이제 이틀 차인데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빨리 다이빙도 하고 싶고 낚시도 하고 싶고. 그렇지, 칠갑아. 칠갑이 가자. 이제 하포로리를 만나러 갑니다. 하포로리가 아직도 아파서 누워있어요. 내가 구해주러 가야지. 출발! 회의 장소이자 우리의 거실. 칠갑이는 앉아서 쉬는 중. 이제 곧 외출을 합니다. 여기는 게스트룸. 그리고 우리 앨범. 그리고 여기는 메인방. 내 작업장. 여기 앉아가지고 편집을 해볼 거야. 야호! 아포로리 다 끝났니? 야, 눈치 주는 거 아니란다. 오해하지 마렴. <laughs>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저희는 지금 아침에 밥을 먹으러 갑니다.
아, 맞다. 밥 먼저 먹어야지. 메뉴가 뭔가요?
일단 장보기 전에 밥 먹는데 워미안 근처에 좀 로컬 맛집인, 콩국수 로컬 맛집인 괜찮은 부엌. 우리 둘 다 콩국수를 좋아하니까 또 건강에도 좋고 거기서 밥을 먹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맞아. 음.
우리가 지금 장을 못 봐가지고, 그지?
음. 나 콩국수 먹고, 장 보고, 숙소 가서 짐 정리 마무리하는 것까지.
가보자. 오늘의 첫 끼 도착했습니다.
와.
들어가 볼까요?
아, 조심 조심.
일단 메뉴 한번 봐봐. 오, 메뉴판 귀여워.
어, 귀여워. 7시에 여네.
그치? 내 말 맞지?
어, 그러면은 콩국수 하나랑 뭐 먹지?
어. 콩국수 하나랑?
어.
여기 괜찮은 비빔밥이 메인이긴 하대.
비빔밥이? 그러면은 비빔밥 하나랑 콩국수 하나랑 이렇게 먹자.
그래, 가보자. 들어가렴, 들어가렴.
3분이었는데?
나왔다.
숙소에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괜찮은 비빔밥.
나 이 데이터 켜지면 안 돼.
알겠어, 자기. 그리고 순수 100% 리얼 버라이어티 검은 콩국수. 그리고 제주도의 소소한 반찬.
우와. 이런 돌담을 보니까 돌담 있는 거 보니까 제주도에 온 게 실감이 난다.
어. 아니.
어.
실감이 잘 있을까?
<laughs> 실감이 까먹고 있었어.
<laughs> 그럼 맹수인데.
집 잘 지키고 있겠지? <laughs> 실감이 맹수야?
그럼 실감이 맹수. 남원 하나로마트로 장보기 시작.
이거
하프로리는 간식을 하나 골랐다네. <laughs>
딱새우라면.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한데.
비싸긴 하다. 딱새우라면?
가끔.
라면을 하나 사긴 살 거거든?
어. 아, 그래?
문어, 딱새우. 하나 골라. 자, 선택.
딱새우.
그래, 알겠어.
새우가 진짜지. 귀엽네. 근데 간에 기별도 안 가겠다. 그치?
무슨 소리니? 나 저거만 먹어도 취하지.
헤헤.
김치. 이거를 한 포기를 살 수가 있나? 네? 아, 이거 한 포기 얼마예요?
갈아봐야죠.
아, 무게당 키로당 얼마예요?
키로에 11,000원, 10,000원.
11,000원. 이게 한 포기예요? 반 포기예요?
반이죠.
반.
포기 하나를 양념하고 절이고 할 수는 없잖아. 다 쪼개지.
<laughs> 아, 맞네.
<laughs>
아, 그래. 아, 반 포기. 아, 반 포기가 몇 킬로 정도 나와요?
1kg 안 될 수도 있어요.
1킬로 좀 안 돼요?
작아서.
아, 반 포기만 할까요? 반 포기만 할까?
이거 하나만.
네, 일단 반포.
김치는 하나 있어.
왜냐면은 또 필요하면 또 먹으면 되니까.
그렇지. 먹어보고 맛있어야 또 오는 거고.
네.
김치도 있어야겠다.
어머니, 저희 이제 이웃이에요. 저희 여기서 한 달 동안 살아요.
어, 남원에?
<laughs> 네네.
응,
여기 미역 같은 거 살 때는 어디서 사는 게 좋아요?
응. 미역?
네.
여기 있지 않을까?
아, 여기 있는 그 가공된 미역들이 좋아. 맛있어.
<laughs>
아, 가공된 게 더 맛있어요?
응, 오뚜기나 뭐 청정원이나.
어.
<laughs> 야, 딱 1kg네.
한 1kg 되나 그러면?
1kg 100.
아, 아,
그러니까 11,110원.
여기 제주도 사시는 분들은 물미역 따서 직접 드시고도 그래요?
아니, 해녀밖에 못해.
그러진 않아요? 아, 그래요? 저 또 놀러 올게요, 자주.
어, 고마워.
감사합니다.
네. 붕어빵?
엄청 커.
오, 18마리.
몇 마리 들어있어?
하애기는 과자를 고른다. <laughs> 계획적인 하포롤이네. 뭐가 필요한지 본다.
사람이 많이 없어서. 요거트다, 자기.
요거트! 하포롤이 이유식! 알겠어, 알겠어. 조용할게.
괜찮아, 사람이 별로 없어서.
어? 사람 별로 없어, 좋아?
이거 하자. 이거 행사한다.
어, 그래? 좋아, 좋아.
6월 12일까지 괜찮아?
어, 되지. 충분하지. 그래도 집 근처에 마트가 좀 큰 게 있으니까 좋다.
오, 엄청 크잖아. 그치? 지금 뭐 너무 미리 다 안 사도 되겠다. 그치? 지금 필요한 것만 사도 됐어.
가까우니까.
어.
마무리되어가는 우리의 장보기. 마지막 코스 들어가자. 농산물. 하포롤이다. 하포롤이 안녕.
뭐?
<laughs>
자기 눈, 내 눈.
너무해.
과일이 하나 있긴 있어야 되잖아, 그치?
그치. 담아, 담아.
이건 너무 궁금해서 먹어보고 싶어. 방울토마토.
시원하게 담아, 자기. 과일도 있어야지.
가지!
어떻게 요리를 해 먹어야 되지?
가지!
가지?
가지 볶음. 오늘 반찬 가지 하나 해 먹을까? 이거 800원인데?
가지?
응. 내가 해줄게.
어려울 텐데.
가지 내가 오늘 가지 볶음 하나 해줄게.
고마워.
양파도 있어. 우리 칠갑이 인터뷰. 까비씨, 제주도 이제 한 달 살아야 되는데 여기 집이 좀 어떤 것 같아? 괜찮아 보여? 아이고 쭉쭉이 쭉쭉이 쭉쭉이.
산책만 산책.
<laughs> 바닷가 산책은 싫지 칠갑이. 어떻게?
하포롤이 가공용품은 어디다 놓을까? 스프라든지 카레라든지.
여기
응? 여기?
여기.
여기?
응. 대작이 정리 잘해. 많이 먹어가지고. 칠갑이. 뭔가 칠갑이 밥그릇 색깔도 되게 잘 어울린다 여기랑.
<laughs> 아, 맞아.
칠갑씨 밥그릇.
난 어제 그거 생각했었어.
여기 인테리어랑 색깔이 잘 어울려.
이거를
귀여워, 꼬리. 아, 귀여워. <laughs> 꼬리 귀여워. 야.